내가 전화 몇십 통을 했는지 알아?
17통. 너 혹시 나한테 할 말 없냐?
뭔 말? 도영 오빠는 왜 만난 거야?
너 정말 나한테 할 말 없어?
누가 먼저 보자 그런 거야? 너야, 도영 오빠야?
니네 도영 오빠가 지발로 와서 손명호 어딨냐고 먼저 물었고 나도 물어보잖아!
급격히 차가워진 공기.
너 진짜 나한테 할 말 없냐고.
오!
결국 폭발해버린 전재준.
너 미쳤...
감히 내 딸을 하도영이 딸로 만들어? 대답 똑바로 해. 나와보니까 전예솔인 거야? 아니면 전예솔인 거 알고 한예솔인 척 나온 거야? 네가 내 딸을 임신한 걸 알고도 결혼을 유지한 건지, 그걸 알고도 날 또 버린 건지, 날 사랑한 적은 있는지.
나 슬피 좀 터지면 내 방송 못해!
격앙된 분위기. 냅다 키가라는 전재준. 급 눈빛이 이상해진다. 아니 왜 이러는 걸까요?